네, 구백칠십칠이 제 몇 사분면이냐면 제이 사분면이라고 문제에서 이제 명시를 하셨죠. 그럼 얘가 제이 사분면의 점이 된다 그러면 얘가 지금 현재 뭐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야? 음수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. 그 다음에 요게 뭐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야? 양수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야. 양수가 된대. 그럼 얘가 양수란 얘기는 b는 뭐가 된다는 거야? 음수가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. 음수가 된다. 자, 그러면 얘하고 얘를 판단해 봐야 되는데 요 점은 뭐가 되면 에이비가 어떻게 돼? X값이야, X값. 자, 부호가 지금 서로 같아. 음수, 음수로 같아. 그럼 얘는 뭐가 된다는 거지? 부호 같으면 두, 두 수로 곱했을 때 양수가 되는 거지, 양수. 그 다음에 두 수를 더한다 그랬네? 자, 두 수를 더한대. 근데 얘도 음수고 얘도 음수야. 그 음수 두 개를 더하게 되면 어떻게? 전체적으로 음수가 되시겠죠, 그죠? 그럼 얘는 제 몇 사분면이 되는 거야? 제사 사분면의 점이 되겠죠, 그죠? 제사 사분면. 자, 최종답은 제사 사분면 이렇게 되시겠어요.